또 왜? 또 왜? 또 왜? 왜? 거기 뭐 있어? 또? 거기 뭐 있어? 거기 뭐 있어? 뭐 있어? 뭐 있어? 거기 냄새나? 뭐 있어? 뭐 있어? 뭐 있어? 뭐 줄까? 또 뭐 줄까? 여기? 여기 뭐 있지? 짜잔. 고구마. 뜨거워서 안 돼. 이따가 줄게. 이따가 줄게. 뜨거워. 이따가 줄 거야. 뜨거워서 못 먹어 지금. 언니가 여기 하나 꺼내놨잖아. 이거 이따가 줄게. 뜨거워서 지금 못 먹어. 좀 이따 줄게. 기다려. 다리 들고 있어 또. 좀 이따 좀 이따. 아유 기분. 먹고 싶어? 거기 갔어? 먹으려고? 아이고 그렇게 먹고 싶어. 고구마 못 참아. 고구마. 응? 너무 뜨거워 그것도. 식혀야 돼. 너무 뜨거워서. 김이 아직도 김이 난다. 기다려, 기다려, 안 돼. 너무 뜨거워. 이거 봐봐, 이거 김 나는 거 봐. 너무 뜨거워서 지금 먹고 싶어. 아, 기다려. 이게 불고 있잖아 지금. 응. 맛있어. 응, 맛있다. 다 먹어 이제. 먹어. 응, 먹어. 사료도 먹고 고구마도 먹어. 고구마 먹으면 안 돼. 사료도 같이 먹어. 응, 옳지. 밥도 먹어. 응, 밥 먹어. 옳지. 어이 잘 먹는다. 응.